개 식용을 종식하라!
동물보호단체들이 정부의 개 식용 종식에 대한 정부의 행보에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. 다음 달 출범을 앞둔 사회적 논의기구에 개 식용을 종식시킬 만한 구체적인 근거가 없다는 이유 때문입니다. 농식품부와 환경부, 식약처 등 관계부처는 어제 개 식용 문제를 논의하기 위한 사회적 논의기구를 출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에 한국동물보호연합, 천오백만 반려인연대 등 백여 개 동물단체들은 즉각 반발했습니다. 이들은 오늘 서울 종로구 광화문 인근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정부를 상대로 개 식용 금지를 조건 없이 실행하라고 촉구했습니다. 동물단체들은 이미 개 식용 금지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오래전부터 이어져 왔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제는 논의가 아니라 본격적인 실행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입장입니다.
사실 수십 년 전부터 사회적 논의는 각계각층에서 이루어져 왔습니다. 그리고 사회적 합의도 이미 이루어졌습니다. 더 이상 사회적 논의, 사회적 합의라는 핑계로 개식용 종식을 미루거나 비켜나려고 나가려고 하는 꼼수는 더 이상 용납될 수 없습니다.
최근 정부가 동물의 법적 지위를 인정하는 민법 조항을 마련한 데 이어 잔인한 학살로 시작되는 개식용도 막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뉴스토마토 윤민영입니다.